내 몸을 지키는 건강한 습관, 티비 홈닥터 더나은클리닉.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소영이가 돌아왔습니다. 아, 여러분, 질병은요, 치료보다 예방이 더 중요한 거 아시죠? 오늘은 그 실천법 중 하나인 건강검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과 함께 똑똑하게 한번 건강 챙겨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나와주세요. 어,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예.
어, 여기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예, 반갑습니다.
예.
아, 또 여기 나와주셨으니까 인사 간단하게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가정의학과 전문의 고을용입니다.
오호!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어떻습니까? 이런 스튜디오와 또 제가 엠씨로서 딱 여기 앉아있는 저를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셨습니까?
아, 좋습니다. 박, 박소영 선생님은 웃기는 줄만 알았더니 이런 프로에도 나오시네요.
아우, 어, 정말. 제가 아주 똑 부러지는 캐릭터로 이미지를 바꿨거든요.
<laughs> 예.
제가 오늘도 이 건강을 다 챙겨서 선생님과 함께 이 예방을 채, 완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또 우리나라 속담 중에 그런 속담이 있잖아요.
예, 예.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예, 예.
이런 말이 있잖아요. 우리 몸도 건강할 때 미리미리 챙겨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예, 맞습니다. 예, 뭐 건강한 몸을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우선은 자기 이제 현재 몸 상태가 어떤가를 먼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아, 네.
어, 그러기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그 의료기관을 방문해서 자신의 현재 몸 상태를 체크하고 또 병으로 진행될 만한 것은 없는지 확인해서 그것들을 예방하고 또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는 것, 그런 건강검진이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이 건강검진은요, 그 우리나라에서 이 년에 한 번씩 국가 건강검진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예, 예.
어, 저희 부모님도 그렇게 많이 받으시는데, 이렇게 이 년마다 한 번씩 받는 게 좋긴 한 거겠죠?
예, 당연합니다.
네.
우리나라 이제 건강검진은 꼭 이 년마다 하는 일반 건강검진 말고도 전 생애, 그 전 국민의 생애 주기별로 뭐 영유아 건강검진, 학생 건강검진, 뭐 일반 건강검진 그렇게 해서 잘 프로그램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게 생각보다 종류가 또 굉장히 많게 건강검진이 있네요.
예, 예. 전 생애에 걸쳐서 다 진행합니다.
아, 전 생애에 걸쳐서 거의 일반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을 때 검사 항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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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항목들 하나하나 혹시 파헤쳐 주실 수 있나요? 네.
예, 그러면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이제, 아, 예, 일반 검사, 이제 일반 건강검진에는 공통 검사 항목이 있고 또 성연령별로 각각에 따라서 다른 검사 항목들이 있는데요.
시작! Let's go! 네. 네.
어, 공통 검사 항목으로는 우선 이제, 어, 병원을 방문하게 되면, 어, 키나 몸무게 같은 신체 계측을 하고 허리 둘레를 측정해서 비만이 있는지 그런 여부를 검사를 합니다.
아, 그쵸.
또 그리고 시력이나 청력 같은 거를 검사를 해서 이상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또 혈압을 측정해서 고혈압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고요.
아, 네.
이제 공통검사 항목으로 또 이제 소변 검사나 혈액 검사 같은 것을 해서 그 사람이 신장 질환이 있는지, 또, 어, 당뇨는 없는지, 또 뭐 그 간장 질환은 없는지 그런 것들을 검사를 하고요.
그걸 다 이제 소변으로 이렇게 채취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소변과 혈액 검사를 해서, 예, 예, 또 거기다 뭐 빈혈도 확인할 수 있겠죠.
혈액 검사와 함께. 네. 오.
그리고 흉부 엑스레이를 찍어서 그 이제 결핵이 있는지 아니면 다른 흉곽 질환이 있는지 네. 그런 것들을 검사를 하고, 치과 검진을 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다 하는 검사 항목입니다.
네. 아, 그럼 이 나이와 성별에 따라 다른 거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또 나이와 성별에 따라서는 이제 가령 남자 같은 경우는 스물네 살, 만 이십사 세 이상, 여자 같은 경우는 사십 세 이상에서 사 년에 한 번씩 고지혈증 검사를 시행을 하고요.
네. 네. 네.
또 여자들 같은 경우는 오십사 세와 육십육 세 때 골다공증에 대한 골밀도 검사를 시행을 합니다.
아, 네. 뼈에 관련된 그런, 그렇죠?
예, 그리고 남녀 모두에서 이제 만 사십 세가 되면, 어, 비형간염 항원항체 검사를 해서, 어, 비형간염, 음, 그 여부를 검사를 하고요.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나이와 성별에 따른 또 항목들이고, 또 나이가, 나이에 따라서도 여러 가지 뭐 인지기능 장애 검사라든지 정신건강 검사, 우울증을 보는 정신건강 검사라든지,
네. 아, 그런 것도 이제 건강검진에 포함이 되나요? 오.
예, 뭐 이십 대, 삼십 대 십 년 주기로, 어, 검사를 하고요.
네.
또 그다음에 뭐 생활 습관을 평가하기도 하고, 또 노인 신체 기능을, 어, 검사를 하기도 하고, 그런 항목들이 이제 뭐 나이에 따라서 여러 가지 나이에 따라서 육십, 칠십에 하는 것도 있고, 그렇게 따라서 다르게 시행을 합니다.
오. 아, 또 이제 새로운 항목들이 있다는 걸 또 알게 됐는데, 어제 또 제가 궁금한 게 이 대장내시경을 이제 뭔가 좀 막 이렇게 막 아픈 게 없다면은 조금 늦게 해도 괜찮다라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진짜 괜찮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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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그건 아닙니다. 아, 대장암은 아주 젊은 나이에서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아니죠. 예. 어, 예.
물론 많지는 않고요.
네.
통상적으로는 이제 오십 대 이후에 하시도록 권장을 하는데, 우리 분변자멸 검사를 국가암검진에서는 분변자멸 검사를 합니다.
네. 네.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이제 좀 부족한 면들이 있고요.
네.
집안에 대장암이 그 기왕력이 있다든지, 아, 또 예, 뭐 다른 뭐 증상이 다른 증상이 있다든지, 그러면 대장암 검사로 뭐 일반 검진에서, 어, 하는 것 이외로 더 추가해서 대장암 검사를 따로 추가해서 시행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내력이 있으면 나 이렇게 미리 예방하는 것도 정말 좋겠네요.
예.
그럼 이렇게 국가암검진 항목으로 육 대 암이 성전된 이유는 어떤 걸까요?
예. 아, 예. 우리나라 이제 암 검진은 이제 우리나라의 가장 흔한 암, 또 조기에 진단할 수 있는 암, 또 그리고 조기에 진단했을 때 치료할 수 있는 암들, 어, 그런 암들을 선정해서 하는데요.
네. 네. 네.
어, 쉽게 얘기하면 어, 우리나라에 아주 흔하고 조기 검진으로 효과가 있는 암들, 그런 암들을 선정해서 시행을 합니다.
아. 이 여섯 가지가 이 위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대장암, 폐암, 간암 이렇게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예.
아, 저렇게 해서 정말 매년 이렇게 자궁경부암도 뭐 홀수년생, 뭐 짝수년생 이렇게 해서 건강검진 하라고 이렇게 연락도 오고 병원에도 가면은 이런 혜택이 있어 이렇게 알려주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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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런데 이 암들 중에서도 이 갑상선암이 우리나라에서 흔한 암 중 하나잖아요.
예. 예. 예, 예.
요 암은 왜 제외가 됐을까요?
아, 이제 그 갑상선암은 이제 발생 숫자로만 보면 우리나라에서 뭐 두, 두 번째 정도 가는 암인데요.
두 번째요? 첫 번째 그다음 두 번째가 맞나요?
예, 예.
근데 왜 빠졌죠?
그런데 이제 그 암은 자라는 것도 서서히 자라고 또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그렇게 어, 그런 상황이 많지 않고 또 이제 어떤 건강한 성인들을 상대로 그 뭐 초음파 검사를 해서 갑상선암 진단을 하는 것이 과연 의학적으로 타당한가, 아, 그런 거에 대해서 논란들이 좀 있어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아휴. 아, 네. 음. 아. 음. 아, 그런데요. 이 암 검진에서는 같은 나이여서 누구는 해주고 누구는 안 해주는 그런 검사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이건 또 뭐 어떤 겁니까?
아, 예.
어.
그 이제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한 이제 폐암이나 간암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인데요.
네.
어, 뭐 간암을 예를 들어 보면 간암 같은 경우는 이제 원인으로 밝혀진 것들이 비형 간염 보균자라든지 씨형 간염 있다든지 또 간경화가 있다든지 뭐 그러한 사람들 고위험군들에서 주로 발생을 합니다.
어. 네. 네.
일반인들에서 발생 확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그런 고위험군들을 대상으로 어, 간암 검진을 시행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또 폐암 같은 경우는 흡연이 또 가장 중요한 원인이죠.
아, 그러면은 그 흡연하시는 분들만 검사를 해주시는 겁니까?
그렇죠. 그 이제 흡연하는 사람을 다 검사를 하는 건 아니고 이제 개인의 흡연력을 따져서 일정 부분, 그러니까 우리 용어로 삼십 갑년이라고 하는데 어, 그 이상 되는 사람들 대상으로 이 년에 한 번씩 어, 저선량 씨티로 검사를 시행을 합니다.
오. 네. 삼십 갑년. 아, 이런 거는 문진표에서 뭐 흡연을 한다 안 한다 이런 거 체크를 해가지고 몇 갑 핀다 안 핀다 해서.
아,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안 피는데 갑자기 피는 척하고 검사해달라 그러면 어떡합니까?
글쎄요, 그것까지는 <laughs> 어떻게 할 수 없겠죠.
<laughs> 아, 그렇죠.
예, 예.
모르니까. 근데 제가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꼭 건강검진을 할 때 금식하고 오라고 하잖아요.
예. 예, 예.
이게 제일 고통스러운데 이거는 왜 그럴까요?
아, 이제 건강검진에서 금식을 하는 거는 우선 이제 혈액검사 항목 같은데 수치에 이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가령 예를 들면 당뇨 같은 경우는 여덟 시간 금식을 한 후에 측정한 공복 혈당으로, 어, 그걸 기준으로 해서 당뇨를 진단을 합니다.
음.
그런데 중간에 밥을 먹거나 음식을 먹는 경우에는 그 수치의 변동이 있어서, 어, 그런 것 때문에 금식을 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고요.
아, 네. 네.
또 하나는 뭐 음식을 먹은 경우에 위내시경 검사를 한다든지 그러면 보이지 않겠죠.
그 못하죠. 그쵸.
또 이제 뭐 초음파 같은 검사를 할 때도 갑상선 초음파나 유방 초음파 같은 경우는 음식하고 상관이 없지만 어, 복부 초음파 같은 걸 시행을 하게 되면은 음식을 먹을 때 같이 공기를 먹게 되는데 그 공기가 초음파 통과를 방해해서 검사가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아, 음식을 먹을 때 공기도 같이 저희가 먹는 거군요.
예, 뱃속에 공기가 있으면, 공기가 많으면 초음파가 그 공기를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 가스가 많으니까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혹시 커피나 아니면 물이나 담배는 금식에 좀 포함이 안 될까요, 그러면?
네. 예. 아니죠. 그런 것도 금식에 포함이 됩니다.
아, 포함이 돼요.
물 같은 경우도 아까 얘기했듯이 음식의 일종이기 때문에 먹으면 당연히 먹는 거니까.
네. 아, 물 마실 때도 공기가 들어가니까요.
아, 그렇죠. 예.
아, 근데 이렇게 호흡해서 공기 들어가는 건 괜찮나요?
네. 글쎄요, 그거는 뭐 <laughs> 그렇게 먹으면서 위로 호흡을 하지는 않으니까 폐로라니까요.
아, <laughs> 그죠. 아, 아, 그쵸, 그쵸. 아, 맞죠.
예.
그렇다면 이렇게 혈압이나 심장 질환 등이 있어가지고 복용 중인 약이 있는 분들은 이 약을 중단할 수도 없어서 이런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예, 예. 아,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렇죠. 이제 금식이니까 원칙적으로 대부분의 약들은 어, 복용하지 않아야 됩니다.
네.
특히나 뭐 당뇨약 같은 경우는 공복 상태에서 복용하는 경우에는 어, 혈당을 너무 떨어뜨리는 저혈당 상태가 돼서 뭐 좋지 않을 수도 있고요.
네. 네.
근데 이제 혈압약이라든지 뭐 심장약이라든지 어떤 그 사람한테 꼭 뭐 그날 먹어야 되는 약이 있다면 어, 그 검사 당일 새벽에 물 조금 하고 같이 복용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도 이제 물 조금과 약을 삼키는 건 그렇게 큰 무리는 되진 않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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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다면 이제 여성의 경우 뭐 유방암이나 자궁경부암 이런 검사할 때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예, 예, 예. 특별하게 뭐 여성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주의할 사항은 없습니다. 근데 일반 검진을 할 때 이제 가임기 여성들 혹시 임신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뭐 엑스레이를 찍는다든지 뭐 유방암 검사를 할 때도 엑스레이를 사용하니까 그런 것들은 좀 주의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그것 때문에 혹시 뭐 임신 가능성 있으세요? 이런 거를 물어보시는 이유가 그런 것 때문이군요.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국가검진 이외에 추가로 검사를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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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거는 어떤 점을 고려해야 될까요? 음.
그러니까 이제 국가검진에서 하는 일반 건강검진에서 개, 각 개개인에 어, 대한 모든 맞는 모든 검사를 다 시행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인 것을 시행을 하는데 각 개개인의 뭐 나이나 성별 또 질병의 기왕력이라든지 또 가족력 또 그전 검사를 했는데 언제 언제 다시 검사를 해보세요 하는 것 같은 경우들은 어, 그때 같이 추가를 해서 검사를 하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오. 음. 네. 아, 그때 그때 또 약간 조금 상황에 맞게 될 수도 있고 또 안 되는 것들이 있군요.
예. 예, 예, 예,
우리 티비 홈닥터 더나은클리닉 오늘요 건강검진 내 몸을 지키는 첫걸음을 알아봤는데요.
예,
선생님, 젊다고 해서 방심을 하면 그리고 건강하다고 해서 방심을 하면 이것은 금물이겠죠?
예. 예, 맞습니다.
네.
이제 젊은 사람들에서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우울증도, 우울증이나 뭐 성인병 같은 것도 많이 있고, 또 최근에 이제 젊은 사람들에서 증가하는 암들이 있습니다. 가령 이제 여성암으로서 이제 자궁경부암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보통 통상적으로 평균 사십 대 후반에 주로 있는 암이지만은 최근에 이제 그 젊은 이십, 삼십 대에서 증가 추세에 있는 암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런 것들을 조기에 발견하고 하기 위해서도 뭐 검진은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건강검진의 중요성을 오늘 다시 한번 비로소 느끼게 되었는데요. 이 건강검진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올해가 가기 전에 꼭 챙겨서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건강하시라고 마지막 하트하면서 저희 한번 끝내보도록 할까요?
예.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